나 신발 새로 샀는데 지하철에서 아, 귀엽다. 어, 아까 바비거에서 초점 안 잡혔는데 잡히네. 앨범 사러 왔어요.
앨범 사러 왔어요.
어, 사람
이해찬 네 개와
이마트 네 개와
이해찬 네 개.
어떡해.
얘들아. 아, 진짜 눈물 고였어.
야, 진짜 어떡하냐? 아니, 근데 앨범 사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냐고.
그러니까 우리 지금 몇 시간이냐? 삼십 분 기다렸어, 지금. 삼십 분 넘게 기다렸어.
삼십 분 넘게 기다려, 우리. 아, 야, 지금, 지금 몇 분이야?
이공이공 곰돌이.
봉투 네 개 주시고 포스터는 한 장씩만 주세요.
그러면 총 열두 장 구입하시는 거예요? 봉투 필요하세요?
봉투 세 장 주세요.
십구만 칠천 백 원입니다. 사인해주세요.
야, 어디 있어, 근데?
죽이지 마세요.
야, 어디 있으려나, 근데?
야, 너무, 야, 야, 너무 급하게 뜨지 마라.
여기?
아니, 그 얇은 거 있잖아. 얇은 거 있잖아.
두꺼운 거 있을 것 같아. 아니, 잠깐만. 어, 여기, 여기 있다. 아, 제발! 아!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. 와, 그래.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카페 제목 구했어. 됐어, 됐어. 많은 거 말, 안 말해. 아, 그래? 아, 소리 어떻게 안 돼? 어, 왜 없지? 왜 없어? 여기가, 아, 여긴가? 어! 야, 나 구해와, 구해와. 많은 거 안 말해. 갔다.
내 카드. My card!
이거 써 아니야?
여기다, 여기다. 아, 진짜. 뭐야.
아, 야, 이거 왜 안 돼?
지성이 뽑아, 가영아.
안 돼. 뭐야, 이거.
야, 이거 지성, 야, 야, 너. 와, 야, 베레모 찰나다, 얘.
이마트 어딨어?
야, 여기 지성이 웃었는데? 아니, 아니. 카테 지성. 야, 근데 지성이, 카테다 지성이네.
그러니까 약간 베레모 찰나 진짜 잘 나온다.
아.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?
아, 야, 이거 뭐지? 근데 무슨 버전인지도 모르겠네. 이게 칠링인가?
어, 어.
어. 야, 나 이마트.
왜? 와,
나만 이마트 안 나올 것 같아.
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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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제노?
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얘도 마크 나왔어. 근데 다른 버전이야.
넌 역시 강남에서 많이 빨간색 마크 나왔어.
야, 쟤 빨강에서 마크 나왔다. 빨강에서 마크 나왔다. 마, 마크 나왔다. 마크 해탄 나왔다. 나도 빨강 마크인데?
다 똑같나 보다 그럼.
아, 잠시만, 나 손이 너무 발발 저기야.
아, 상담 왔다. 너무 힘들다.
너무 힘들어.
진짜, 어, 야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없어?
원래 줄 서 있어야 돼.
아, 진짜 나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.
두 개나 있네.
이거 안 나와.
안 나와?
응, 안녕.
야, 우리 나중에 뜯는다.
당연히 뜯는다니까 먹을게.
아, 제발 여기서 마크가 나오길.
저 희망사항 말해도 되나요?
감지 엄청 얇지.
안 돼요.
네.
엄청 얇지.
맛있어.
어? 왜 여기 있지?
빠졌나 봐.
제노?
와, 저 주머니 제노 예쁘다.
와, 또 제노.
아,
어, 나 제노다.
어.
제노네.
제노.
그럼 제노랑 마크랑 바꿀래?
제노랑 마크랑 뭐랑 바꿀래?
카페 제노?
어. 이거 두 개잖아.
어, 바꿔.
카페 제노?
야, 너가 갔다 와.
아, 내가 가서 사와야 돼.
어, 너 갔다 와.
너 카드 줄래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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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일단 너가 긁어.
카드, 카드래.
알겠어.
<laughs> 치킨 미쳤어요.
나 근데 혹시 얘 보낼 수도 있고 셀카 좀 찍을게.
카페 마크 생겼어요.
야, 나도, 나도.
저 런쥔.
나, 나, 런지야. 왜 안 나가지고 나한테. 내가 정말. 야, 나 얘들아, 다빈이 갔어, 사러.
거의 아까 이거 살 때 내가 거의 마타였기 때문에 거기에 그대로 나올 것 같은데.
할 수 없어. 아, 좀 경화에 살짝 이렇게. 너무 진짜. 작은 애가 여, 여인가? 여기다. 여기다.
아니, 천만 직원 봐, 언제? 바로 얼굴 보이는 거 아니야?
됐어? 아, 뭔가 못 봤어. 글이 뭔가 아닌 것 같아, 런지. 이거 런쥔이 그거란 말이야.
셋이서 하나를 찍고 있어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그거.
해찬이 아니야?
어.
아닌 것 같아. 어, 제노다. 와.
구할 수 있을 것 같잖아.
아니, 제노는 될 것 같은데, 런쥔이?
어. 왜냐면 제노가 너무 없어, 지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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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카페, 카페 런쥔, 제발.
드림 앨범 버전 하나씩 주는.
네. 기대, 기대.
와우.
제발 한 번에.
여기서 해찬이 나오면 너 어떡할 거야?
사이즈 그거.
아. 이게 그거.
아니, 마크 이거 나와줄 것 같아. 이거 마크 없나, 가요?
아니, 있어.
근데 왜, 아, 진짜 안 먹구나. 마음 편하게.
와, 와, 구했네.
어딨어? 재민이가 처음으로 나왔어.
그러게, 우리, 우리가 제일, 우리 때문에
우리 중에 재민이 처음이야.
그니까.
재민이 처음 나네.
재민이가 여기 있었네.
이제
와, 이거, 나 이거 진짜 떨려. 왜 내가 떨리지? 내 거 아닌데. 뭔지 알지?
이건 없는 거야?
응.
아. 근데 이거 잘만 나와주면은, 봐봐.
어. 괜찮아, 어차피 앨범 안 보잖아.
포스터 같은데.
나 이거 저,
근데 이거 예쁘다. 진짜 앨범 예쁘다 이번에.
한번 봅시다. 카페부터. 카페부터.
또 지성이?
어, 예쁘다. 와, 역시.
그.
그,
마크가 벌써 몇 장이야.
너 드볼 했지?
응.
음.
그,
와, 마크 나왔네.
드볼했어요.